응, 오케이. 몇 번부터 또 다 풀어야 돼? 몇 번부터?
595번.
595번. 응. 595. 아, 인수분해. 이 다 부르는데 642번까지.
674번까지.
여기 어쨌든 요 앞에 있는 A 단계는 지금 다 하는 거지?
네.
맞지? 어, 부르면 되지. 어. 한번 볼게. 595번 x제곱 플러스 3x. 96번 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36. 그 다음에 97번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그 다음에 598번 ab 묶어내고 a 플러스 5. 그 다음에 2a 묶어내고 2ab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3y 묶어내고 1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y 제곱 묶어내고 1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602번에 x 묶어내고 a 플러스 2b 마이너스 7. 그러니까 묶어내고 다 묶어내는 거지. 603번에 x 제곱 묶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604번 a 플러스 3 xy 마이너스 2. 605번 a 마이너스 b 묶어내고 ax 플러스 y. 그 다음에 얘는 3x 묶고 a 마이너스 1. 607번 a 플러스 1의 제곱. 608번 a 마이너스 6의 제곱. 609번 2x 플러스 1의 제곱. 610번 4x 마이너스 3의 제곱. 611번 5x 플러스 3y의 제곱. 612번 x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 613번에 25, 14번에 16, 15번에 4분의 1. 그 다음에 16번, 616번에 마이너스 16, 그 다음 16. 617번에 마이너스 14, 14. 618번에 마이너스 5분의 2, 5분의 2. 뭐야 이거? 루트냐? 어. 610, 맞지? 619번.
그거
아니, 아니야.
92페이지.
92페이지. 600, 얼마? 643번. 맞나? 어. 643번에 2, 644번에 4, 645번에 기역, 니은, 리을, 미음, 646번에 4, 647번에 4, 648번에 3, 649번에 2, 4, 650번에 2.
제 지켜봤어요.
아, 오케이. 600, 어디 그냥 651번에 2x-3, 652번에 5, 653번에 3, 654번에 3, 655번에 2, 656번에 3, 657번에 21, 658번에 1, 659번에 2, 660번에 3, 661번에 4, 662번에 8, 663번에 3분의 16, 664번에 5, 665번에 2분의 11, 2분의 11, 666번에 2x, 2x, 667번에 3b-4, 3b-4, 668번에 3번, 669번에 13, 13, 670번에 21, 671번에 5, 5, 672번에 2, 그 다음에 673번에 4, 674번에 4.
그치.
그치야? 일단 고칠 거 있나? 고칠 거? 어. 고칠 거 있어요. 고칠 거. 보자. 일단 고쳐봐. 일단 고쳐봐. 이거 하고 일단 킬게. 일단 키고. 센, 이거 센이었지, 센. 센 있어? 센 있었나? 아니. 이거 풀어봐. 뭐. 다 풀었어?
네, 숙제는 다 했는데.
어? 어?
숙제는 다 했는데.
다 했어?
제껴는 맞추는 게 없어.
근데 그 공통인수 인수분해할 때 마이너스로 빼내면 안 돼요?
어. 마이너스 꺼내 상관없어. 어, 마이너스까지 다.
아, 플러스로 빼내면 안 돼요?
뭐라고? 플러스?
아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다 있는데 플러스로 하면 안 돼요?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게 맞은 거예요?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런 건 괜찮아. 어, 마이너스까지 무조건 다 뽑아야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이런 경우 있잖아. 어, 나를 봐. 어, 그런 경우 있잖아. 뭐냐면, 마이너스까지 꺼내면, 뭐 예를 들어서 a-2b가 되는데, 어? 마이너스를 안 꺼내면 2b-a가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근데 보통 알파벳이 a가 먼저지. 어, 그러면 보통 꺼내는 걸로 쓰는 게 많이 일반적이야. 뭔지 알겠어? 니 그 문제 몇 번이야 지금?
601번.
601번. 이 새끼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럼 얘는 5xy 제곱을 꺼내고 2xy 마이너스 1이라고 써도 아무 상관없어요. 알겠어? 상관없어. 어, 얘는 상관없어. <clears throat> 이거 어디까지 한 거야? 602까지 한 거야? 오, 어? 그래서 인수분해 거의 다 한 거네. 이거 보니까.
675번 하면 675번.
어? 곱셈 공식은 다 했네, 그지? 어.
네.
어, 그렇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675번을 해야 된다고? 어. 어, 이걸 다 했다고? 이거 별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네. 유형 7번 해야 돼요.
0, 7, 여기까지 했다고?
네.
어, 어려운 거 많이 했네. 어려운 거 거의 다 했네. 이제 확인해보자. 일단 쓰는 거 한번 보자.
뭐, A 플러스
A 플러스 3으로 묶으면 되지. 다시 묶어봐, 묶어, 묶어봐. A 플러스 3 묶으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3 묶어.
이거
그럼 걔 남는 거라고. A 플러스 3 둘 다 묶어봐. 그렇죠. A 플러스 3에 가로쳐, 이 새끼야. 그걸 덩어리 묶었는데. 그럼 가로치고, 그 다음 뭐. 그럼 A 플러스 3 빼고 나니까 뭐 남았어?
X
그럼 X 그대로 적어봐. 그럼 저거 뭐 남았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대로 적어봐. 가로쳐봐. 가로쳐봐, 빨리. 아니, 가로쳐봐. 그럼 어떻게 돼? 봐봐. 이렇게 곱하기로 연결된 거지, 맞지? 그럼 이거 이 덩어리를 다시 얘를 이렇게 분배하면 얘가 남아, 안 남아?
나와요.
얘 이렇게 분배하면 얘 남아, 안 남아?
나와요.
맞아, 똑같잖아.
네.
그만큼 당겨가지고 곱하기로 만들겠다는 거야. 그럼 뭐 공통인수를 묶고 나면 나머지는 그대로 그대로 순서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야. 얘는 뭐라 해야 돼? 얘는 얘를 이렇게 일단 바꿔야 되겠지? 이렇게. 그래야 똑같아지잖아. A-B를 묶으면, 저거. A-B를 묶으면 뭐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쟤는 뭐가 남아?
X
가로 쳐야지. 가로 쳐야지. 그 다음에 더하기 플러스 바뀌었잖아.
플러스
그럼 뭐. 그래. 그렇게 쓰면 이제 다시 이 덩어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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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갖다 치면 다시 얘가 남은 거 아니야.
네.
뭔지 알겠나? 얘는 뭐로 묶어? A-를 묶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돼?
네.
묶고 나면 어떻게 돼? 남은 게 뭐야? 얘 남은 게 뭐냐고. 그럼 그대로 남잖아. 그대로 적어봐. 어차피 그거 다시 분배하면 똑같을 거 아니야. 맞잖아. 요거 그대로 적어봐. 플러스 2x 이렇게. 그건 이제 계산이 되잖아. 그렇죠? 얘도 계산이 어느 정도 되잖아. 계산하면 어떻게 돼? 그치? 그럼 3x가 붙었는데 얘가 앞에 적어주겠지. 가로 안 치고 이렇게. 계산해버려. 결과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럼 다 곱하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알겠어?
네.
공통인수 묶어내는 거야.
우와,
맞지, 근데? 그러네. 있는데?
틀렸나요?
어? 왜 틀려? 없는데? X 플러스 Y를 묶고 A 마이너스 B를 묶었잖아. 그렇지. A 마이너스 B를 묶고 X하고 Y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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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 틀려? 맞는데?
500, 아, 605번.
어? 뭐, 이게 뭔데? 몇 번이야? 어, 맞아.
605번.
왜? 내가 그렇게 부르지 않았나?
아,
어, 그게 맞는데?
선생님, 근데 이거 그냥 공통공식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분배하는 거죠?
어. 아, 그거는 그냥 분배하는 거지. 그럼 분배하라고 전개하라고 돼 있잖아.
아,
그지? 어? 전개하는 거 맞지?
음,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했으니까 전개가, 인수분해가 뭐야? 전개한 걸 다시 곱하기로 만들면 인수분해고, 인수분해한 걸 다시 전개하면 원래 이게 다항식이 되는 거지.
음,
어.
이거 4로 나누면
4로 나누면 안 되지. 함부로 나누면 안 돼. 봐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절대 안 돼. 이런 짓 하면 안 돼. 너 이거 완전 여기 개미친놈이야. 이런 짓 하면 안 돼. 봐봐. <laughs> 여기서 이거 야, 4로 나누면 절대 안 돼. 왜냐면 이게 무슨 등식이야? 이럴 때는 4로 나눠도 돼. 어차피 0이나 0, 양변이 존재하잖아. 맞잖아. 근데 얘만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한 거야. 뭐 이런 걸 하는 거라니까. 봐봐. 어허, 어허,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 아, 난 4로 나눌래. 얘는 원래 10인데 말이야. 어? 얘를 4로 나눌래. 아, 얘는 3이야. 똑같은 거야, 이게? 아, 다른 거잖아. 4로 나누면 안 돼. 4로, 이건 가능해. 이건 가능하지. 이건 가능하지. 맞잖아. 이건 어차피 4로 묶었으니까 다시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돼? 식이 바뀌지 않잖아. 맞잖아. 그건 가능하지만 이거를 함부로 4로 나누는 건 안 돼. 알겠지? 아무튼 요 상태에서 하는 거야. 요 상태에서 얘는 어떻게 돼? 2x의 제곱인 거고 얘는 1의 제곱인 거고 2ab 하면 얘가 나오니까 그래서 2x 플러스 1의 제곱이 이렇게 돼. 알겠지? 알았지? 자, 그러면 형님들 뭐 어느 정도 뭐 여기 정리된 것 같은데, 그지? 혹시 뭐 뒤에 안 되는 거 있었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봐.
644.
644번. 한번 644번. 자, 차근차근 몇 개 좀 볼게. 이건 왜 안 와? 왜 안 오는? 당연히 왜 안 오는 거야?
선생님, 이거 촬영해 주신 거 아니에요?
어?
촬영.